갔다 올게, 병지야. 갔다 올까? 갔다 올게. 오오티디. 어, 살짝 복근. 제 장소, 제 장비를 소개합니다. 장갑, 가루, 보호대, 악력기, 내 신발. 내가 제일 잘 다치는 손이야. 오. 오. 여기부터 할 거예요. 노란색이 제일 쉬운 거, 초록색, 파란색, 빨간색인데요. 여기 스타트에서 두 손을 모으고 시작해서
같은 색깔만 잡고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. 만약에 빨간색부터 시작했으면 빨간색만. 맨 위에 있는 top hold에 두 손을 모으면 피니시가 되는 거예요.
오른손 바로 위에 잡아도 돼.
맞아. 어. 나이스. 근데 발이 없어서. 오. 예. 오. 아, 싫어. 안 부럽네.
뭐 이렇게 멀다. 오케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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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하나 더 있어, 위에. 오! 살아있네, 살아있어.
요!
어, 무서워.
오, 오. 살아있네.
그게 좀 어려운 초록색이야.
그러네.
어.
아, 안 어려울 줄 알았어.
오, 오.
예!
오.
응. 오른손에 살짝 왔어.
여기 잡고.
한 방에 성공.
어, 그거
아, 어려워.
한 번에 확 일어나봐. 아니, 왼발을 찍어봐. 아, 오른발. 어.
안 될 것 같아.
힘이 없었어. 힘이 없었어. 아, 진짜 거의 다.
따.